안녕하세요. 새롭게 인사드리는 비즈인사이드 이지혜입니다. 자, 이번 주에도 다양한 소식들 준비되어 있는데요. 생활경제 분야의 새로운 소식과 유용한 정보들 오늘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역사와 문화 그리고 맛있는 음식까지 한 곳에서 즐길 수 있는 복합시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서울의 랜드마크를 꿈꾸는 그곳 함께 만나봅니다. 특허받은 콩 유산균을 이용해 전통 수제공법으로 만드는 빵이 있다고 하는데요. 천연 재료를 사용한 착한 빵 소개합니다. 내 입맛과 취향에 맞게 토핑과 드레싱을 직접 골라 만드는 DIY 샐러드가 인기라고 합니다. 잠시 후에 소개하고요. 몸매 유지를 위해 요즘은 20, 30대 여성들도 보정 속옷을 많이 착용합니다. 몸매를 돋보이게 해주는 보정 속옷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잠시 후에 만나보고요. 쫄깃한 막창은 오래전부터 서민들의 음식으로 사랑받고 있지요. 외식 시장에서는 두터운 마니아층을 확보하고 있어 안전 창업에 속하는데요. 막창 창업에 대한 모든 것 알아봅니다. 비즈인사이드 초대석에서는 신경외과 고광원 원장님과 함께 우리 몸의 중심, 척추 질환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비즈인사이드에서 함께 하시죠. 네, 비즈인사이드 첫 소식은 두 분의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먼저 박세인 리포터가 소식 준비했죠? 오늘 어떤 소식인가요?
네, 이지혜 씨 혹시 빵 좋아하시나요?
아, 빵 좋아하죠. 제 별명이 빵순입니다.
네, 저도 빵 참 좋아하는데요.
<laughs> 네.
이렇게 인기 만점인 빵이 다 똑같은 빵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100% 친환경 재료만을 엄선해서 만든 아주 특별한 빵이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빵이길래 이렇게 핫 이슈인지 잠시 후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주식은 쌀이죠. 우리는 하루 세 끼를 이 쌀로 먹는데요. 그렇다면 한국인이 쌀 다음으로 많이 먹는 것이 무엇일까요?
저는 면 종류를 좀 좋아해서요. 라면이나 아니면 뭐 쌀국수 같은 시중에서 좀 많이 판매하는 그런 인스턴트 종류를 많이 먹고 있어요.
빵하고 우유하고 뭐 간단한 거 뭐 고구마 같은 거 뭐 그런 거 먹어요. 예.
빵이 좀 간편하게 찾아 먹을 수 있어서 빵을 좀 자주 먹어요, 평소에.
네, 저는 빵 같은 거 좋아해 갖고 빵 위주로 먹거든요. 네, 밥 대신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빵이라고 대답했는데요. 빵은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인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음식이죠. 생각만 해도 군침 흘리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지금부터 제가 사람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맛있는 빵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확인해 보시죠. 언제 어디서나 쉽게 구해서 먹을 수 있는 빵. 모양도 맛도 정말 다양하게 종류가 많은데요. 그런데 이 빵은 아무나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피부가 약한 분들이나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은 빵이 오히려 독이 되어 돌아온다는데요. 평소 빵을 너무나 좋아하는 유한 씨도 이 빵 때문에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평소에 빵을 즐기신다고 들었는데 빵 때문에 고민이시라고요?
네, 제가 평소에 빵을 정말 자주 먹어요. 근데 빵을 먹으면은 속도 좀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돼서 아토피가 있는데 더 피부가 더 가려워지는 것 같아서 좀 괴롭습니다.
이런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우리 몸에 이로운 착한 빵을 온갖 수소문 끝에 찾아냈는데요. 그 빵이 있는 곳은 바로 울산광역시의 한 빵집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달음에 울산광역시로 달려갔습니다. 드디어 도착한 빵집. 그냥 평범해 보였는데요. 과연 어떤 빵이 있을까요? 그런데 가게를 들어서자마자 한눈에 들어온 이것. 입이 쩍 벌어지는 경력이었는데요. 화려한 셰프복과 그리고 각종 국제대회 수상 경력까지 정말 두 눈이 휘둥그레지는 경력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빵이 굉장히 많은데 천연 재료로만 만든 빵이 있다고 들었어요. 어떤 빵인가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제품 전부가 그런 제품들입니다.
여기 있는 빵 전부 다요? 이 먹음직스러운 많은 빵들을 다 손수 직접 천연 재료들만 사용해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곳은 언제나 소문을 듣고 전국 각지에서 찾아온 손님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에서 오셨어요?
네, 맛있다는 소문 듣고 대구에서 왔어요. 울산에서 왔고요.
서울에서 왔습니다.
대전에서 왔어요.
와, 정말 이 빵에 대한 인기가 대단합니다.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것이 바로 이곳 빵의 인기 비결이 아닌가 싶은데요. 저도 직접 이곳의 빵을 먹어봤는데요. 혹시 해서 먹어본 빵이 역시 맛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알겠더라고요. 이번엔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셰프님만의 빵 만드는 방법이 어찌 보면 남들보다는 조금 번거로운 작업의 연속이지만 끝까지 이런 방법을 고수하는 이유는 따로 있다고 합니다.
셰프님, 이곳에 있는 빵들은 100% 수작업을 통해서 만들어진다고 들었어요. 과연 어떤 빵들인가요?
네, 지금 요 앞에 작업하고 있는 빵들이 일체의 화학 개량제를 넣지 않고 콩 유산균을 넣어서 우리 밀과 우리 쌀, 그 다음에 유기농 밀가루를 넣어서 만든 빵들입니다.
정직하게 바른 먹거리로 빵을 만드는 셰프님. 빵에 대한 신념과 사랑이 그 누구보다 남달라 보였습니다.
처음에 저희 아이가 이제 알레르기가 너무 심해서 그 아이에게 좀 뭔가 건강한 먹거리를 좀 만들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연구하던 끝에 콩 유산균이라는 걸 알게 되었는데, 그 콩 유산균을 넣어서 빵을 만들어 보니까 너무 이 빵이 좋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품이 지금 저희 집에 이제 메인 상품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빵에 들어가는 재료들 역시 모두 오너 셰프님의 손을 거친 후에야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우선은 저희 집은 가장 중요한 거는 콩 유산균이에요. 그리고 자연 발효시킨 효모균, 그 다음에 국산 팥, 유정란, 우리밀, 우리쌀, 유기농 호밀, 유기농 밀가루 등 좀 자연에 가장 가까운 재료를 가지고 제품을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고구마 같은 경우에는 1년치를 저희가 직접 농사를 지어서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딸기 같은 경우에는 1년치를 친환경 농법으로 계약 재배로 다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노릇노릇 갓 구워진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러운 이 빵들. 제가 또 안 먹어볼 순 없겠죠? 이 시간만을 기다려왔습니다. 먹고 먹고 또 먹고 계속 먹어도 더부룩함이 없고 부드러워서 목 넘김이 참 좋았습니다. 이 화학적인 단맛이 아니라 재료 본연의 단맛이 나면서 제 입맛에 딱 맞는 것 같아요. 게다가 건강한 재료로 만들어진 맛있는 빵들까지. 여긴 천국이나 다름없는 것 같죠?
앞으로 계획이 있다면 더 많은 재료를 제가 직접 다 농사를 지어서 더 이렇게 제품에 응용해서 제품을 만들고 싶고요. 또 대를 이어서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제과점이 되고 싶습니다.
항상 바르고 정직한 재료로 빵을 만드는 이곳의 오너 셰프님처럼 앞으로도 이런 요리사분들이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다음은 박세인 리포터. 정말 먹음직스러운 빵이었어요. 여기까지 막 고소한 빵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요?
정말 전해지는 것 같은데요.
네.
제가 직접 빵을 먹어보고 왔는데 아직까지 빵 냄새가 잊혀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곳의 빵은요, 그 특유의 맛을 살리기 위해 유산균을 발효시키는데 무려 18시간을 발효시킨다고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일반적으로 쓰이는 화학 개량제를 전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 다른 빵에 비해서 더부룩함이 적은 편이었습니다.
네, 즐길 거리 가득한 복합상가와 친환경 빵까지 유익한 소식이었습니다.
네, 날씨가 제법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선선한 가을철에도 식중독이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최근 3년 동안 계절별 식중독 발생 추이를 분석했는데요. 그 결과 가을철 식중독 발생이 연평균 61건이나 된다고 합니다. 특히 나들이가 많은 가을에는 도시락 등으로 인한 식중독 위험이 크겠죠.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조리도구의 소독은 물론 식품을 청결히 취급하고 조리 후 가급적 빠른 시간 안에 섭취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또 저장이 불가피할 경우에는 냉각 또는 가열 보관을 해야 합니다. 철저한 위생관리만이 가을철 식중독을 예방하는 지름길이겠죠. 비즈인사이드 오늘 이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